옛날에 진짜 타짜가 있긴 있었지. 우리나라의 전설적인 타짜가 딱 3명 있거든? 경상도의 짝귀, 전라도의 아귀, 그리고 전국적으로다가 원 아이드 잭. 네 인생을 바꿀 찬스. 제가 나름대로 적당한 멤버들을 모아봤는데, 자, 일 시작합시다.
배팅을 할 땐 인생을 걸어야지. 타짜니까. 돌출입니다.
짝귀 선생님 아들.
아, 얼마나 좋아? 금수저나 흙수저나 카드 7장 들고 치는 거 똑같은데 훨씬 해볼 만한 거 아니야?
원금 4,500에 연체를 포함해가 1억 좀 넘는?
네가 일출이냐? 나? 네 인생을 바꿀 찬스. 무엇이든 될 수 있고 누구도 이길 수 있는 무적의 카드. 원 아이드 잭. 제가 나름대로 적당한 멤버들을 모아봤는데,
내가 왜 까치인지 알아? 회를 파도 까치 준다 그래갖고 족같이.
문영미예요. 보시다시피 배우. 어머, 오빠!
나 권원장입니다. 사기꾼이에요.
돌출입니다.
짝귀 선생님 아들.
도선생!
밑작업이 끝난 호구가 하나 있습니다. 사이즈가 커서 팀으로 움직이려고 합니다.
이거 장난 아니야.
뭐가지 걸죠?
올인.
타짜 원아이드 잭은 무적의 카드 원아이드 잭을 받고 모인 멤버들이 인생을 걸고 한판 승부를 벌이는 이야기를 담고 있는 영화입니다. 시리즈의 큰 팬이었고 타짜라는 시리즈를 이렇게 만들면 어떨까라는 생각을 해왔던 것 같아요. 꿈꿔왔던 걸 한번 펼쳐보고 싶다.
1하고 2는 화투였고요. 저희는 포커로 게임을 바꿨고 팀플레이로 진행이 되고요.
포커는 카드도 크고 손 기술을 했을 때 들킬 확률도 높고 누구를 속이려고 <laughs> 하면 팀워크가 되게 중요하다고 하더라고요. 기존의 타짜랑은 좀 다르게 이 캐릭터들이 서로 조화를 이뤄서 어떻게 상대를 속이는가.
모여있으면 이 사람들은 아주 매력적인 하나의 팀이에요. 고시생이고요. 밤에는 사설 도박장에 가서
옛날에 진짜 타짜가 있긴 있었지. 짝귀라고.
알고 보니 경상도 짝귀의 아들이고 배짱과 센스가 두둑한 새내기 타짜.
일출이가 가지고 있는 일상성과 타짜가 되었을 때 멋있음? 동시에 갖고 있는 배우라고 생각했어요. 역시나 아주 훌륭하게 표현해 줬습니다.
이 바닥의 고수인데 미스테리한 사람 일출이를 비롯한 이 원 아이드 잭 멤버들을 모으면서 이 이야기가 시작이 되는데,
한 세 판 좀 만들어서 1억 좀 잘라.
이래갖고 반응이 와.
미끼.
애꾸가 일출이의 멘토 역할을 영화 안에서 해주는데 실제로 춘봉 형님이 저의 멘토 역할을 좀 해주셨던 것 같아요.
빠르고 정확한 손기술을 가지고 있는 인물이고요. 나 까치요, 까치. 엄청난 사랑꾼 역할입니다. 나 지금 미치겠어.
까치가 카드 기술들을 써야 되는 순간들이 많이 나오는데 대역은 한 명도 쓰이지 않았어요. 깜짝 놀란 장면이었고,
박수 한번 주세요. 치명적인 무기와 기술들을 잘 숨겨서 활용하는 멀티플레이어이자 변신의 귀재입니다.
임지연이라는 배우한테 발견하지 못했던 면들을 발견할 수 있을 것 같아서 흥미롭겠다.
이 바닥에서 잔뼈가 굵은 그러면서 젊은 사기꾼들에게 안정감과 경험치를 나눠줄 수 있는
55? 가야지 뭐. 나는 콜.
장르적인 부분들과 현실적인 캐릭터를 동시에 표현할 수 있는 배우라고 생각을 해서 같이 하게 됐죠.
도박판을 뒤흔드는 미스테리한 인물이고 약간 다크하기도 하고
저음톤의 목소리와 이런 힘들이 매력이 있다고 생각을 했어요. 굉장히 매혹적인데 많은 비밀을 갖고 있는 캐릭터.
타짜 원 아이드 잭 그 어떠한 수로도 이길 수 있는 하이로
스윙 배팅 같은
스릴과 재미를 올인한 영화입니다.
아니라고 생각합니다. 정말 죽여줍니다. 마음이 쫄깃쫄깃해지는 트리플과 같은
포카드처럼 다채로운 색깔을 가진 영화다.
타짜 원 아이드 잭 많이 사랑해 주시고요. 저희는 극장에서 뵙겠습니다. 추석엔 역시 타짜.